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은혜의 아침 기도. 자비로우시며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이 아침에도 저희를 은혜 가운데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밤새 우리를 지켜주셨고 오늘도 새 힘과 새 소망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셔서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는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한 걸음도 걸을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씻기시고 흐트러진 생각을 정돈하시며 주의 말씀으로 중심을 바로 세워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무엇을 마주하게 될지 모르지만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이 함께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걱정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평안과 담대함으로 하루를 걷게 하시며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의 울타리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가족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며 각자의 일터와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보호와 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함께하는 이들에게 따뜻함과 진실함이 전해지게 하시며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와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말씀과 은혜가 풍성하게 흘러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지혜가 필요할 때에는 지혜를 주시고 결단이 필요할 때에는 담대함을 주시며 휴식이 필요할 때에는 주님의 평강을 내려주옵소서. 새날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흔들림 없이 걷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